네, 해피아워. 손님이 드문 시간에 특별히 싸게 음식을 제공하는 특별 할인입니다. 보통에는 이른 초저녁에 시작합니다. 하지만 요즘에는 늦은 밤에 해피아워가 시작된다고 합니다. 역발상인데 매출 증가가 쏠쏠하다고 합니다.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밤 9시부터 시작되는 해피아워. 당초 예상보다 고객들의 반응이 호의적입니다. 자정 늦은 밤까지 계속되기 때문에 2차를 가야 하는 단체 모임에는 훨씬 더 저렴합니다.
식사 전까지는 일단 일반 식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. 이제 술 드시는 손님들, 이제 안주 삼아서 드시는 저렴하게 이제 오시는 손님들이 많아졌죠.
손님들이 뜸해지는 시간을 활용하기 위한 밤늦은 해피아워지만 이제는 단골 손님까지 생겨났습니다.
It is a good promotion, and I mean, I love Korean food. I like to have a beer or two.
타운 내 한 한식 전문 식당도 심야 해피아워를 시작했습니다. 이 식당은 오후 시간대와 심야 시간대 모두를 해피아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매출이 쏠쏠하게 늘어났습니다.
손님이 좀 더 들이죠. Happy hour 때 돈을 save하니까 더 많이 오는 것도 있고요. 술도 half off 하고 고기도 10불 더 싸지니까 그때 좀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
대형몰 내 바베큐 전문 식당도 다음 달부터 늦은 밤 해피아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손님들을 좀 더 유치하면서 편안한 시간을 더 많이 제공한다는 겁니다.
저희가 8시 후반쪽에 손님들이 많이 빠져서 저희 해보고 만약에 활성화가 되면 조금 더 늦게까지 연장 영업하려고 해요.
역발상으로 시작된 대형 식당들의 잇단 심야 해피아워. 매출 증대를 위한 또 하나의 방안이 되고 있습니다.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.